어부바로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또 멋스러운 느낌으로 <laughs> 이렇게 아이 컬러의 어부바 제품과 같이 착용하셔도 또 멋스럽죠.
어부바는 저희 요거 국내 제작 제품이고요. 가격은 39,000원 울입니다.
요거는 저희가 사실 어부바는 너무 많잖아요. 근데 저희 마감 처리 조금 까다롭게 봐서 정말 마감 처리가 정말 깔끔한 친구로 갖고 왔습니다. 다른 것과 다르게 어부바는 이렇게 한 겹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막 뒤집어지기도 하고, 그죠? 이런 끝에 매무새 이런 느낌이 조금 더 예민하게 제가 봤습니다. 조금 퀄리티 충분히 있고 마무리감 좋은 제품, 그런 어부바 찾으신다면 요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앞에서 이게 뒤거든요? <laughs> 이게 앞이 아니고 뒤예요. <laughs> 앞은 이렇게 깔끔하게. 어부바 제품인데 마감 처리 깔끔한 제품으로 저희가 골라서 여기저기 보고 해서 가져온 제품이니까 이것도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부바는 색상이 세 가지입니다. 지금 아이 컬러랑 브라운 컬러, 그리고 검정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이건 뒤집어 놨는데도 몰랐네. 이렇게
네, 손님 어부바 컬러, 머플러 컬러 색깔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 이렇게요. 아이보리, 검정, 밤색 세 가지 컬러.
검정, 그 다음에 밤색 이렇게 세 가지 있어요.
국내 제작 제품이고요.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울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좀 따뜻하게 깔끔하게 그렇게 입기 좋은, 걸치기 좀 좋은 제품으로 한번 골라봤어요.